자, 이렇게 굵은 망으로 이렇게 치고 이 안에 거하고 다 이렇게 묶었어요. 하나하나 이렇게. 여기는 위에다가 이 철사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가고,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가고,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가고 해가 쭉 한 바퀴 돌리고, 여기 밑에는 와이어, 이게 와이어입니다. 와이어를 내가 어디서 주워 놔 갖고 이거 쭉 이렇게 밑에를 딱 때리니까 쫙 달라붙었잖아요. 이렇게 쫙 이렇게 해서 이따 오후에 와서 요 가운데만 한번 철사로 싹 이렇게 한 번씩 떠매고, 이렇게 철사 끊어 놓은 걸로 안에서 이렇게 밖에서 한 사람 찌르고 안에서 조이고 해가지고 이쪽은 다 했어요. 그 대신 여기 다 이거 묶었어요. 이렇게 다 묶어가지고 다 해놨어요. 철사도 철사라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다 묶어갖고 다 해놔. 여기 창창하게 딱 붙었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나중에 이제 저 고무 1m짜리 고무 저 뒤에 내가 저다 놨는데 그거만 이제 95m니까 일단 저쪽 모서리부터 시작해 갖고 한 바퀴를 한번 돌려보려고. 그러면은 거의 여기까지 내려오지 싶으니까 그거 1m 이제 안에 안 보이게 그렇게만 설치하면 뭐 앞으로 큰 이상은 없지 싶어요. 그렇게 일단 한번, 지금은 이제 너무 지쳤으니까 좀 내려가서 조금 쉬었다가 조금 있다가 한번 다시 한번 작업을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